뭔가 있긴 있어요. 그래서 나는 이제 조류가 바뀌었으니까 방향을 바꿨어요. 저 앞에다가 통발을 놓더라고요. 통발을. 문어 통발을 두 개를 갖다가 던져 놓더라고. 그러니까 배가 한번 샥 던지고 지나갔어. 뻥뻥뻥뻥 빠치고. 그랬는데 한 30분 있다가 또 하나가 쫙 와갖고 또 뻥뻥뻥뻥 빠치고 갔어. 그 라인에다가. 그 멀리를 못 쳐요 지금. 무서워. 여기는 멀리 치면 참돔이 나오는 자리인데 문어 통발이 한 개도 아니고 두 개가 깔렸어. 이중으로. 뭐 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뻥뻥뻥뻥 던지고 가더라고. 어째 저 자리에 사람이 없지? 저 날물 자리로 알고 있는데. 들물때 돼서. 아, 저기. 아니, 이쪽에 계셨었는데 저분들? 여기로 옮기셨지? 원래 저쪽 포인트가 대빵 포인트인데. 저 자리가 좋겠다. 저 자리. 저 자리 왼쪽으로 가면 입질 벅벅하겠다. 앞에 턱도 있고. 응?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 이쪽 자리보다 저쪽 자리가 좋구만. 저 자리가, 저 자리가. 윤호소님, 봐봐. 10개 다 고마워요. 어? 10개. 자, 나 아무것도 없어. 이거는 신형지가 아니야. 이거 구형지야, 구형. 구형지고, 구형 제로찌.
유나사원님이 올커버TV 운용이 너무 어려워서요.
구형 제로찌. 그 다음에 요거 하나야, 요거. 저수고무. 이거 하나. 그 다음에 뭐야? 도래. 목줄. 아, 요렇게. 아, 너무 어려워? 한 개도 안 어려운데. 전유동을, 이제 해보신 분들은 너무 쉽고, 이게 전유동은 어떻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게 아니고 수시로 해봐야 돼. 내가 처음에 전유동 배울 때는 1년 동안 다른 찌를 안 가지고 다녔다니까. 반유동 찌를 아예 안 가지고 다녔어. 이거 고기가 안 잡히면은 찌를 바꾸고 싶어. 처음에는
나서울님이 항상 많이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.
갖고 다녔는데 이게 반유동찌, 막대찌 막 이런 걸 갖고 다니면은 안 되잖아. 그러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에이씨, 내 반유동찌 갖고 했으면 잡았을 텐데. 항상 이 생각이 드니까 이거를 이 전유동 낚시 전층을 이걸 못 배우겠더라고. 그래서 한 1년은 반유동찌를 아무것도 안 갖고 다녔어요. 다 꺼내놓고
한가득 동생님 어서오세요.
기울찌만 진짜 가지고 다녔어요. 그래가지고 거의 한 1년 8, 9개월 전유동찌만 가지고 다니면서 배운 거예요. 무지하게 터져먹고 무지하게 걸리고 도대체 이게 수심이 얼마큼 내려간 거야. 그게 요즘 같이 이제 물어보면은 지금 내가 하듯이 면사를 뭐 10m, 10몇 미터에 딱 놔두고, 그리고 찌 모양이 이게 들어갈 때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찌가 내려가고 미끼하고 같이 내려가고 있을 때하고 들어가는 속도도 달라요. 찌가 다 내려가면 아무래도 원줄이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니까 그때부터 살짝 견제해주고 이래야 되는데, 아니 뭐 여기서 10m라 크는데 개뿔 10m가 내려갔는지 20m가 내려갔는지 알 수가 없어. 이렇게 자주 해보면은 내가 쓰던 찌기 때문에 찌 모양이 달라져. 이 바닥을 찍으면은 계속 조금 잠겨서 내려가다가 바닥을 딱 찍으면 찌가 조금 더 올라온다든지 찌마다 특성이 있는데, 그걸 전유동은 그걸 자기가 먼저 파악을 빨리 해야 돼. 누가 가르쳐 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. 근데 견제를 하면은 원줄까지 막 시원하게 가지고 갈 때가 많은데, 아까 얘도 찌가 들어가면서 제대로 갖고 갔어요. 살짝 견제가 되니까. 전유동 처음에 하면 어렵죠. 나는 이게 전유동이 처음에 도대체 뭐가 뭔지도 모르고 배운 거야.
햇살 같은 양띠님이 전 그래서 막대찌를 사랑합니다.
<laughs> 근데 막대찌를 쓸 자리가 있어요. 저도 한 번씩 비상용으로 있어요, 막대찌가. 만약에 오늘 같은 이 상황이 됐어. 근데
해고리연님이 노래하고 춤춰야 나오려나봐.
아까 저기다가 통발을 두 개를 깔아놓고 간 거 안 봤으면 아마 막대찌 해가지고 장타 쳐봤을 거예요.